우, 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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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루둥? <laughs> 우루, 우루둥? <laughs> 아, 진짜 우루둥이네? 자, 오늘 할 게임은 The Children of Clay입니다. Let's go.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오 분. 오랜 친구인 오르트바이 교수가 보낸 유물이 하나 더 도착했다. 교수의 편지에는 우리가 현장에서 함께 일하던 시절이 그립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그 사고가 일어나서 유감이라는 내용도. 등을 타고 차가운 소름이 돋았다. 다시 그 동굴로 돌아간 느낌이었다. 절망 속에 갇힌 그 순간으로 나는 마음을 가다듬었다. 눈앞의 일에 조-, 집중해야지. 조사를 시작하자. 옛날에 동굴에서 무슨 사고가 있었나 봐요. 유물 이백구십칠 번. 우랄 산맥 쿠르간 봉분, 점토, 연대 미상, 용도 비상. 아, 이걸 발견한 거구나. 이 점, 이 유물을. 이걸 교수님이 나한테 보냈대. 얘를 나한테 보낸 거고, 내가 지금 얘를 조사를 해야 되는 거네. 한번 봅시다. 사람 얼굴을 닮은 형상이군. 돌릴 수 있어요. 오. 음, 어, 뭐야 이건? 금속으로 된 물체가 유물에 박혀있다. 뽑아내진 못할 것 같다. 위치가 되게 귀엽다. 약간 엉덩이에 점 있는 것 같은 느낌이다. 저게 어떤 금속인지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 뭐 없고요. 이건 뭐예요? 어? 아. 오, 돋보기 같은 건가 봐. 한, 한 번씩 싹. 어? 룬 문자 같은데 정확히 어떤 문자인지 모르겠군. 책을 뒤져보면 뭔가 나올지도 모른다. 여기 뭐가 있어요? 어, 여기 썼어. 여기 아래쪽에 써놨어요. 싹 한번, 싹 한번 봐주고. 이렇게 숨겨진 게 있구만. 응? 찾아보기. 아, 내가 열한 개를 검색할 수 있나 봐. 열한 개의 단서를 내가 책에서 찾아보는 건가 봐. 일단 룬. 룬 문자의 실제 사용 예시. 서로 다른 유형의 룬 문자를 사용해 U를 표기한 것이다. 일 번 오르혼 룬 문자, 이 번 로바시 룬 문자, 삼 번 푸타르크 룬 문자. 그러네, 이 번이네요. 그럼 로바시를 검색해야 되나? 로바시? 오, 헝가리어 표기에 사용되었던 문자 체계이다. 기독교를 믿는 헝가리 왕국이 성립되면서 고대 표기 체계의 일부가 사용되지 않게 되었고 대신 라틴 알파벳이 채택되었다. 하지만 몇몇 직종은 이 표기 체계를 계속 사용했다. 목동들은 이 문자를 써서 동물의 수를 기록하곤 했다. 고대 헝가리 문자는 보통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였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였대요. 반대로 쓴다는 거잖아, 우리랑. 그러면 모양을 한번 봅시다. 이게 맨 앞에 G, 맨 앞이 G, 그 다음에 괄호, 이거, 이거 G, N, G N U R, R이다, R. R 있고요. R U, R U. 이거를 이제 거꾸로 써야 된다는 거죠. 저 U R D U N G라는 거죠. 이렇게 한번 여기다 써야 되나? 우, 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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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루둥? <laughs> 우루, 우루둥? <laughs> 아, 진짜 우루둥이네? 우루둥은 모습을 바꿀 수 있는 사악한 생물로 헝가리 초기 토속 신앙에 등장한다. 기독교가 도래하기 전엔 이 존재가 하계를 지배했으며 신이 세상을 창조하는 일을 도왔다고 여겨졌다. 기독교가 널리 퍼진 뒤로는 악마와 동일시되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우루둥 신화는 우랄 산맥에서 발견된 유구라 석판에 기록되어 있다. 얘가 우루둥이래. 우루둥? 유구라 석판을 검색해야 되나? 유구라? 음, 주제를 잘 찾아야 되네. 이 문장에서요. 우랄 산맥에서 발견된 유구라 석판에는 지상으로 떨어진 별의 전설이 담겨있다. 이 별에서 일곱 마리의 우루둥 아이가 기어나왔다고 한다. 전설에 따르면 이 아이들은 인류에게 불운과 질병, 죽음을 불러왔다. 하지만 용맹한 탈토시 한 명이 꾀를 내어 이들을 유인해 가두었다고 한다. 석판에는 일곱 마리 아이 중 여섯 마리만이 나타나 있다. 석판이 훼손되며 그림의 일부가 사라졌을 가능성도 있으나 어느 가설에 따르면 이는 일곱 번째 아이가 바로 민담 속 생물인 무시, 무무시임을 나타내는 증거라고 한다. 무무시? 헝가리 민담에 등장하는 존재로 모습이 눈에 보이지 않으며 아이들을 겁주는 생물이다. 어둠과 연관이 있다고 여겨지는 경우가 많으나 그 생김새에 관한 설명은 사람들의 이야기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 무무시의 외형이 어디서도 묘사되지 않는 이유에 관해 다음과 같은 추정이 있다. 이 생물은 마주친 자의 두려움을 그대로 형상화하는 것이다. 자기 자체의 모습이 정해진 게 없고 만나는 사람마다 가장 두려워하는 걸 표현하는구나. 음, 여기서 내가 검색할 만한 게 있나? 어, 엄마. 엥? 엄마야? 왜, 왜 울어? 왜, 왜 울어? 왜, 무슨 일이야? 어? 어두운 액체가 흘러나오면서 금속 물체가 조금 빠져나온 것 같다. 내가 책으로 때렸냐고요? <laughs> 왜 내가 얘한테 무슨 짓을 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저 억울해요. 이거 나오냐? 어, 나온다. 어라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성냥이요. 켜. 어? 불꽃이 어두운 액체 가까이로 가면 꺼지는군. 아, 이게 저기 가까이 가면 안 된대. 저기 저기 저기. 척? <laughs> 그러면 여기다가 불을 붙이고. 아까 자성 어쩌고 나오지 않았냐고요? 자석? 자성? 자, 자성? 어, 관련 있는 내용을 못 찾았다. 우디 불장난한다. 척? 척? 근데 신기하다. 왜 꺼지는 거지?
촉? <laughs> 금, 어! <laughs> 야, 이러면 애들이 또 오해하잖아. 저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일단 촛불을 들고 살펴보자. 이거, 이거는 뭐야? 이건 뭐, 뭐에 쓰는 거야? 이건 뭐야, 이거? 나침반 같은 거는 뭐에 쓰는 거지? 어머! 일어났어. 어? 일어나기도 하는구나. <laughs> 아니야, 제가 부순 거 아닙니다. 뭔가 더 검색할 수 있는데 우리 지금 뭔가 단계를 좀 뛰어넘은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일단 진행을 한번 해보고. 헉! 문이다. 나가기 전에 이게 무슨 상황인지 확인해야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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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세상에. 신석기 시대 유물을 모아놓았다. 아, 다 신석기 시대예요? 어두운 얼룩이 더 많이 있다. 왼쪽으로 이어지는데? 저쪽 왼쪽에 무슨 되게 뭔가 뭐가 많아요. 그지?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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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는데? 어머. <laughs> 돌 조각상인데 무슨 소리지? 야, 숨 쉬잖아! 우랄에서 발견됐으며 여행자에게 위험한 장소를 경고하는 용도였던 것 같다. 음, 효과는 직방! 뭐야 이거? 뭐가 바닥에서 숨 쉬고 있는데? 난 어둠 속에서 발을 헛디디면서 문으로 가려고 애썼다. 저 끔찍한 존재에게서 멀리 떨어져야만 했다. 뭐라도 찾아보려고 손을 뻗었다. 이쪽은 벽이다. 어? 앞엔 아무것도 없다. 이쪽 공기가 더 차갑게 느껴진다. 근데 불을 왜 안 켰어? 불이 꺼졌어. 위에 이끼 같은 게 자란 것 같다. 이쪽은 벽이다. 앞엔 아무것도 없다. 이쪽은 벽이다. 아니, 그 불을 켜봐, 친구야. 나 지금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왔던 곳 아닌가? 불을 켜, 친구야. 너 촛불 있잖아. 내가 지금 미쳐가는 건가? 이쪽은 벽이다. 이쪽은 벽이다. 아니야, 이럴 리 없어. 주머니에 넣어둔 성냥이 생각났다. 딱 하나 남아있었다. 아, 내가 불장난을 너무 많이 했나봐. 성냥이 딱 하나 남았다는데요? 몇 초를 망설이다 겨우 불을 붙였다. 아, 드디어 불 붙였네. 어, 뭐야? 어, 왜 갑자기 돌이 생겼죠? 어머. 어?
신문기사, 점토의 아이들에서 발췌. 저명한 고고학자의 실종과 유물 훼손 사건이 발생한 지 불과 몇 달 만에 우랄의 외지에서 발굴 작업을 이어가던 고고학팀이 놀라운 발견을 해냈다. 이전에 알려진 적 없던 지하 공간이 발견됐으며 해당 구역에서 비슷한 형태를 지닌 점토 조각상들 십여 개가 출토되었다. 팀은 이미 세계 각지의 대학과 연락해 추가 연구를 진행 중이다. 저 조각상이 십여 개가 더 나왔다는데? 그러니까 갑자기 왜 동굴 같은 데가 나타났죠? 그렇게 나는 동굴에서 생활하기로 마음을 먹었다. <laughs> 검색을 많이 못한 것 같은데 더 해볼까? 아, 검색 한 네 개밖에 안 해본 것 같은데. 아, 맞다! 아까 그 무무시, 어. 무무시가 내가 두려워하는 형상을 보여준다 그랬는데 그걸 지금 동굴을 보여준 거구나. 그럴 수 있겠네. 맞네, 맞네. 이거, 이거. 나침반이 자성을 감지하고 있다. 철! 철을 검색해보자. 가장 오래된 철 제작품은 기원전 삼천오백 년의 것으로 추정되며 운석에서 나온 철로 만들어졌다. 철 제작품은 주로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뉜다. 연철과 주철이다. 한철은 오래전부터 세계 각지의 신화와 민담, 다양한 전통 속에 등장해왔다. 한철, 한철. <laughs> 한철, 한철. 유령, 요정, 마녀 등의 악의를 지닌 초자연적 생물을 물리치거나 가두고 해치는 능력이 있다고 믿어졌다. 이러한 믿음은 나중에 수많은 형태의 미신으로 이어진다. 저기 꽂혀있는 게 한철이면 저걸, 아! 우리가 저걸 뽑아서, 아! 저게 약간 봉인 같은 걸 해둔 거였구나. 근데 우리가 저걸 뽑아가지고 초자연적인, 그러니까 무무시가 저기서 튀어나와 버린 거네. 그죠? 여기서 무무시가 튀어나와 버린 거네. 오! 유라시아에 위치한 산맥으로 우랄이라 불리기도 한다. 북극, 북쪽의 북극해 연안에서 남쪽의 카자흐스탄 북서부까지 이어지는 산맥이다. 우랄은 이거밖에 없네. 유라시아나 카자흐스탄? 유라시아? 어, 나오긴 하네. 아니네요. 일단 게임이 여기까지인 것 같아.